제가 그런 여러 가지 홍성도 왔다 갔다 해서 원래 설교를 할 수 있을까 미리 전도사님한테 부탁을 해놨었어요. 만약의 경우 설교를 준비해놔라. 그런데 우리 둘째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 저한테 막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가지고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째 같이 읽어볼까요? 이 땅에 성령님 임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고 주님의 재림시 완성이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또 성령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동번역으로도 한번 보실까요? 자, 공동번역 다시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세상 헷갈리는 말이지요. 예수님 당시면 이천 년 전인데 지금 나는 마귀의 공격으로 여전히 힘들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 혼란스럽지요. 난 여전히 고통당하고 있고 난 여전히 질병이 있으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고난이 있고 내 인생 하루하루가 고난인데 이천 년 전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표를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냥 큼직하게 그냥 썼습니다. 여러분 이해 <laughs> 잘 보이시고 이해하기 좋라고 제가 친필로 이렇게 좀 그려서 완성을 했는데, 자, 우리가 지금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아름답게 장식한 이유는 뭐냐면 좌측에 예수님의 초림을 기념하자라는 거지요. 초림은 어떤 의미가 있죠? 나 같은 죄인의 모든 흉악한 죄가 죄사함의 길이 열렸다. 할렐루야. 이게 초림 아니겠습니까? 아까 우리 찬송가 드렸잖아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져 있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우리가 여러분 수많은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예배자로 서 있는 거, 내가 구원받았다 있는 거, 주님의 사랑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나의 죄사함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것을 자, 제가 왼쪽 보세요. 뭐의 시작이라면은 저 데우스 번데기 표시가 이제 데우스 하나님의 약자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 다른 말로 하면은 종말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과 같은 동의어입니다. 종말의 시작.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자, 언제 완성이 된다고요? 예수님의 재림.
하나님 나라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의 공의와 기쁨과 사랑과 희락과 정의만이 폭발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불의와 악인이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언제라고? 예수님의 재림하는 날, 하나님 나라는 완성이 되며 그곳에는 완전한 의만이 있는 완전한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대를 살고 있냐면 표를 잘 보세요. 지금은 초림과 재림 사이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은 공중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마귀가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 지난 교리대학 때 나눴거든요. 지난 교리대학 때 하나님이 그러면 이놈의 마귀들, 우리를 공격하는 마귀들 왜 지옥불에 집어넣지 않고 지금까지 왜 살아있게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마귀의 등장은 창세기 삼 장에 등장하거든요. 창세기 삼 장은 지금으로부터 따지면 약 칠천 년 전, 팔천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팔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이유를 성경이 밝히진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러나 악한 마귀의 권세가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다. 이것만 말씀해 주시지 갑자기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데 갑자기 창세기 삼 장에 마귀 새끼가 뱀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악의 기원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명하지 않으시면 억지로 해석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 악의 기원, 그리고 왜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지금까지 약 팔천 년, 만 년 동안 왜 마귀를 지옥불에 집어넣지 않고 재림시에 지옥불에 집어넣는 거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가 다 모릅니다. 분명히 그 뜻이 있을 거예요. 마귀가 어느 정도 조금 활동을 해줘야 우리가 타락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마귀의 어떤 그런 핍박이 없으면은 우리가 영적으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이유는 하나님만 아시는데 우리가 성경으로 세상을 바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으로 세상을 보셔야 돼요. 어쨌든 지금은 공중 권세 잡은 놈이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시작이 되었는데 세상 나라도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힘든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힘든 이유를 알아야 돼요. 믿으면서 힘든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도 임했지만 여전히 세상 나라도 여전히 마귀 새끼도 판을 치고 있고 성령도 역사하고 있고 이게 지금은 지금은 공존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존하니까 혼란스럽고 두 나라가 공존하니까 내가 힘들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그날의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완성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공의의 나라, 정의의 나라가 곧 완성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면서 아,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요. 초림은 곧 오실 재림을 통하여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구나.
나의 모든 상처가 회복이 되며 내 가정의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구나. 할렐루야. 예수님의 재림에 소망을 두는, 예수님의 재림에 재림에 소망에 소망에 소망을 두는 그런 대림절과 성탄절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계적인 성경적인 이 시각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세계적인 신학자들의 결론이 바로 오른쪽 위에 써져 있는 거예요. 이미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되었지만 그러나 아직은 완성이 안 됐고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공격도 받고 힘들고 피를 흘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 나라만이 완성이 되고 세상 나라는 심판받는다라는 소망으로 하루하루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게 제가 이렇게 손으로 그린 것처럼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그림입니다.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는 그림이니까 꼭 기억하시고 이따 예배 후에 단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성령의 세례와 충만은 영생의 길에 필수입니다. 선생님, 두 번째 대지 되셨나요? 두 번째 대지, 성령의 세례와 충만은 영생의 길에 필수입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자, 분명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성령이 무엇입니까? 성령은 귀신 정도가 아니에요. 성령은 무당들이 신내림 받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은 구약과 신약에 이르면 하나님의 영입니다. 귀신 정도랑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만 들어도 알아요, 몰라요? 막 괴물처럼 힘세지고 막 신약에 보면 막 쇠사슬을 끊고 소리를 지르고 자해를 하고 장정 세네 명도 막 넘겨드리고 귀신만 들어도 표가 나요, 안 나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잘 모르겠다? 그 상태는 성령 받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아, 목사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성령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그거 안 받은 겁니다. 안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그 결과는 뭐냐면 완전한 변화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내면적인 변화가 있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새 사람이 됩니다. 성령 임하시면 완전한 내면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큰일 났네. 나는 안 변한 것 같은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목사님 말씀하신데 큰일 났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받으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예배 때 받으시면 돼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지금 받으시면 됩니다. 왜 성령을 받아야 되냐면, 성령 받아야 되는 이유는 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예수님께서 후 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어요. 성령 받은 분들은요, 싸우지 않습니다. 교회 내에서 다투고 싸우고, 하, 교도 성교회만 가면은 칠십 대 되신 목사님들이 막 핏대 세우고 싸워요. 막 반말하고 싸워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예. 평생 목회하고 칠십이 넘었는데 그까지 임원 선거 때문에 핏대 올리고 서로 싸우고 멱살 잡고. 아, 성령 받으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싸우지 않아요. 성령 받으면 분쟁하지 않습니다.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교회도 장로님들, 목사님들 싸우는 교회가 많은데 성령 받으면 싸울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기 바쁘고 사랑하기 바빠요. 은혜가 충만하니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성령 곧 은혜영 아니겠습니까? 성령 받으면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니, 아, 장로님 뜻대로 하세요. 목사님 뜻대로 하세요. 이게 성령 받은 자지 자기 고집만 죽어라고 부리는 거는 그거는 마귀 받은 증거죠. 예. 성령 받으면 싸우지 않습니다. 성령도 왜 받아야 되냐면 방금 말씀이죠. 요한복음 삼 장 오 다시 보여주세요. 성령 왜 받아야 됩니까? 성령 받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성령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성령 왜 받아야 되냐면 성령을 받으면 거룩해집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육신이 충만해지고 성령 받으면 거룩함이 충만해집니다. 거룩의 능력이 있어요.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성령 왜 받아야 되냐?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주 예수와 동행하게 되니 어디 가나 생각보다 쉽게 승리할 수 있어요. 성령을 좇으면 쉽게 승리합니다. 육신에 충만하니까 승리하지 못하는 거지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쉽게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영적 전쟁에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성령 세례와 충만은 영생의 길의 필수니 성령의 세례와 세례를 넘어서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대지 같이 읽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지 못한 자들은 하루속히 진정한 회심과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찔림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이라도 지금이라도 진정 회심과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은, 아, 지금은 은퇴하셨죠? 이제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
그분의 간증에 등장하는 말씀인데요. 유기성 목사님도 목사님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하루는 그 고등부 예배를 드리는데 고등부 전사님이 고린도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전하면서 얘들아, 너희 안에 예수님 계셔 안 계셔? 잘 모르면 니네 버림받은 자야. 이 말씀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예. 아까 말씀드린 맥락이랑 좀 비슷하죠? 내가 목사님 아들로서 평생 착한 척하고 고등부 회장이고 내 목사님 아들로서 잘난 체하고 이렇게 믿음인 척했는데 전사님의 저 말씀에 충격받은 거예요. 어? 나 솔직히 내 안에 예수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자들은 버림받은 자라는 그 당 전사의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고 실제로 회심하게 되고 저 충격의 말씀 이후로 나는 거듭나게 되었다. 그런 고백을 즉 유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에게 각성을 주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께서 계십니까? 그래서 좀, 좀 전에 제가 저녁 먹으면서 제가 주 전사에 물어봤어요. 전사, 당신 안에 예수님이 계셔? 깜짝 놀래가지고 눈이 두 배로 커져가지고 네, 계십니다. 왜 이렇게 눈이 크게, 크게 대답해? 자기 진정성을 눈으로 나타낸다는 거야. <laughs> 눈을 크게 떠가지고 진심을 말하게 해서 눈을 크게 뜬다고 그러면서 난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는 <laughs> 것을 들었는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내 안에 예수가 계신 것도 같고 안 계신 것도 같고 그렇다면 고린도 후서 말씀에 의하면 버림받은 자다. 충격적인 말씀이죠. 예수가 하나님의 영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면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하늘에서 온 우주를 하감하고 계세요. 예수님 어디 계실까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지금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마귀 새끼들이 여러분 계속 밀가부로 하나님께 고소하거든요. 아유 하나님, 저 권사 좀 보세요. 저 집사 좀 보세요. 아이고 저런 게 무슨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러면은 옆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 그러나 저 성도는 성자 아들에 의해 보혈에 덮여 있습니다. 그래도 의인입니다. 요 변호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중보기도 하시는 사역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 지구에 임하신 분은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분 누구예요? 성령님입니다. 분명히 말씀과 신학을 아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분은 누구냐면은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모습으로 거하시는 것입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죠? 새기셔야 돼요. 내 안에 계신 분은 누구냐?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모습으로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그런데 계신 것도 같고 안 계신 것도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 영이신데요. 예수님이신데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거하시는데요. 모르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아셔야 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성경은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신 그 상태에 대해서 구원의 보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따라해 보세요. 구원의 보증. 구원의 보증. 이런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거죠. 구원의 확신으로 그냥 핍박이 있어도 자신감 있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난 구원의 보증이 있으니까 환난과 핍박이 있어도 용기 있게 살아가는 거죠. 이걸 말씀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느니라. 아멘. 우리가 진짜 회개하고 진짜 죄사함 받고 진짜 구주를 정말 구주, 구원자와 주님을 모시고 산다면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인치신대요. 인치는 게 뭐예요? 도장, 도장인인데 저 당시의 문화 배경으로 가면은 이 노예들한테는 어떻게 했냐면은 불도장으로 꽉 새겨놨어요. 노예들한테는 불도장으로. 여러분, 그게 인치심이에요. 노예들한테 불도장으로 꽉 한 것처럼 성령의 불도장으로 우리를 꽉 인치신다는 거죠. 너는 구원받았다. 너는 천국 시민이다. 너는 내 자녀다. 그 구원의 보증이 뭐래요? 성령. 구원의 보증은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인치시고 성령으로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귀한 생명 그 자체이신 성령 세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세례 받는 것이 성령을 받았다라는 말이고요. 성령 충만은 그 다음이에요. 성령 세례를 받고 점점 더 하나님께 붙들린 상태, 성령의 충만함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세례와 결론입니다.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초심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렇습니다. 혹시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아, 나는 좀 불안하다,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말씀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첫째는 세례를 받으셔야 돼요. 세례 다 받으셨죠? 세례 본질이 무엇입니까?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과 주의 백성들 앞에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온 성도 앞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정말로 믿어요? 네. 하나님과 성도 앞에 믿습니다. 그러면은 주의 종들이 이렇게 세례를 하거나 침례를 하거나, 그 침례를 경험하신 분들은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이성전을 치면은 침례탕을 좀 만들어야 되겠어요. 침례탕을. 버튼 누르면 여기서 쫙 올라오게끔. 침례를 경험하신 분은 실제로 자기가 죽는 것 같더래요. 뒤로 저기 넘어가니까 완전 숨도 막히고 진짜 죽는 것 같더래요. 그리고 다시 딱 일으켜 나니까 진짜 거듭난 것 같다는 고백 많이 들었는데 우리도 좀 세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전사도 침례교육 신학해가지고 제대로 한번 우리 침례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가서 한번 하든가. <laughs> 어쨌든 여러분, 세례의 침례의 또 이게 본질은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죠. 이 시간부터 더욱더 마음 새롭게 하셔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요 주님이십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시고 입술로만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신앙 고백과 삶 뒤에 죄사함과 용서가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뭐가 온다고요? 원어로는 성령을입니다. 원어로는 잘못된 번역이에요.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성령을 받는 거예요. 사실 간단하죠. 어떻게 받는다고요? 세례, 신앙 고백, 예수 내 것의 신앙 고백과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 선물로 받는다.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여러분 암송하셔야 돼요. 저렇게 살아야 성령을 받기 때문입니다. 암송하시고 기억하세요. 그리고 우리 삶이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어떻게 성령의 세례와 충만을 받을 수 있냐? 우리의 삶도 살아있는 예배가 되셔야만 됩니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십오 절 다시 보여주세요. 우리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향기가 나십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가게에만 가서 조금만 가죽 가방 만지고 그 안에 십 분만 있다가 와도 우리 몸에서는 가죽 가방 냄새가 나요. 그런데 삼십 년 예수 믿었는데 그리스도 향기가 안 난다. 성령 안 받은 거예요. 성령 아직 못 받은 겁니다. 그리스도 향기가 날 수밖에 없죠.
삼십 년, 사십 년 믿었는데 고압적인 자세고 뭐 형사 같은 그런 묘 잘하죠. 형사 어디서 왔어? 누구야? <laughs> 아, 그러면 곤란합니다. 사랑의 향기가 넘쳐나시기 바랍니다. 교회 새 가족이 와도 이렇게 사랑의 향기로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제일 안타까운 것은 저도 이제 주일 예배 전에 계속 기도를 준비하고 씨씨티비 보면서 누가 새 가족이 왔나, 성령님 누가 오셨나 이렇게 보면은 가끔 가다가 새 가족이 카페에 십 분, 이십 분 있어도 계속 혼자 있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장면이에요. 그러면 안 됩니다. 좌우지간 모르는 사람이나 새 가족이 오면은 무조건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향기, 그리스도 향기를 전하셔야 돼요. 차 한잔 하시라고 그러고, 어디서 오셨냐고 그러고, 몇 번 봐서 또 앉아주고, 이렇게 보듬어주고 끌어안아주고 이렇게 있어야지. 결국 그런 분들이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열한 시 되니까 혼자 여기 본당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아, 우리 교회 사랑 없다 라고 느낄 수 있고 우리 정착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경우가 많진 않아요. 대부분은 잘 품어주시고 대부분은 잘 끌어안아주시면 간혹 가다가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런 경우는 간혹 가더라도 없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여주셔야 돼요. 자, 십육 절도 해석해 드릴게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생명의 사망 이런 냄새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고 복음을 증거해도 불신자들이 그 향기를 거부하면 그 사람들은 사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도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사람한테 그 냄새가 사망의 냄새일 뿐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는 냄새다. 생명에 이르는 냄새다. 생명의 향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건 그거는 그 사람들의 선택 결과고 우린 주구장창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 사랑의 향기를 바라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두 가지는 무엇이었죠? 첫째는 온전한 신앙 고백이에요. 온전한 신앙 고백. 그리고 둘째는 삶 자체에서 여러분 형사 냄새가 아니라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 자체가 예배가 되고, 그리고 우리 신앙의 예수 내구주가 신앙의 고백이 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세례와 충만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세례와 충만은 영생에 있어서 필수란 제목으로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모든 분 성령의 세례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이 시간 죄사함, 죄를 용서를 구하고 온전히 회개하고 또 예수 내 구주라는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죄사함 받아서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입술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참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성령 세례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받게 하시고 진정한 거듭난 정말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기꺼이 들어갈 수 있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